디지털 시대에 노트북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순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고가 발생하면 보장받을 수 있나요? ASUS의 퍼펙트 워런티로 노트북을 보호하세요. 액체 유출, 예상치 못한 낙상 또는 충돌 등의 사고 손상 보호를 구매하세요. ASUS는 귀하의 소중한 제품이 다시 작동할 수 있도록 필요한 부품과 인력을 보장합니다. 시간은 빨리 흐르지만 ASUS 프리미엄 케어는 귀하와 함께합니다. ASUS 프리미엄 케어는 귀하의 소중한 기기에 대한 ASUS 케어입니다. ASUS 프리미엄 케어는 고유한 라이프스타일을 지원하도록 설계된 다양한 서비스 구성을 제공합니다. 지금 프리미엄 케어를 구매하시면 ASUS 서비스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